아는 분이 수동에 있는 60평 주택을 매각한다고 하셔서 올려드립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주택으로 관리비 0원입니다. 궁금하시죠? 마당에 있는 KT선이 있어서 1년에 190만원 받는 것으로 태양광과 함께 난방비와 관리비 해결된답니다. 동양주택이고 주인이 직접 지은 철근 콘크리트로 더 시골로 가고 싶어하는 아내를 위해 매각한답니다. 막힘없는 조망은 충현산을 바라본다고 해요. 강남권이 30분 거리고 제2외곽 수동휴게소가 2분 거리, 오남 진접은 10분 거리, 외부 썬룸 시설도 있어요. 썬룸이 있으면 겨울에는 난방에 좋고 여름에는 그늘이 되어 좋고 너무도 깔끔하게 정리된 집. 주인의 성격이 보이죠? 정원도 행주로 닦은 듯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전원생활 하려면 난방비가 가장 부담인데 난방비와 관리비 0원, 60평 전원주택, 40여 평 주택에 2층 주택으로 동향이고 옷방 추가 건축해서 바닥까지 난방 깔았고 싱크대도 특별 제작, 아주 쓸모있게 구성, 지하주차장 10평, 요즘 건축비도 안 되는 가격으로 매각합니다. 주인과 직접 통화하세요. 010-2321-7800.